과거, 미래 시제. 와, 지뢰겨.
나 어딨어, 어딨어?
아, 맞으면 O, 틀리면 X래요.
아, 근데 나는 백, 백사십? 팔십 정도?
일 번은 내가 풀어주겠어. 너네 바보들을 위해. Every time이 붙었으니까 so가 아니고 see겠죠?
야.
한 습관을 나타내거나, 아, 이건 C가 되고 얘는 맞네요.
가 있어.
과거형이니까. According to the weather forecast, it is going to be foggy this afternoon. 어, 약간 미래를 지금 진행형으로 나타내준 거, 어, 요거 be going to니까 가능하고요. 나오니까 is fixing 되겠고요. hold의 과거형 held겠죠? 걔 행복했다잖아. 언제?
어, 늦으면 안 돼.
그의 아기를 안았을 때, 그죠? My grandfather retired last year and now he 나오잖아요. 그는 시간을 가진다. He has time to travel around.
아,
One study showed that
아, 이거 하인팅인데.
the average person, 여긴 연구 결과니까 laughs가 되겠죠. Laughs fifteen times a day.
어허.
We live outside the city, so my father takes가 되겠네요. 왜 takes인지를 아셔야 됩니다.
테이크를 적었어요.
네. 아, 뭐야, 이것도 쉽네요. 자, now네요. Is waiting. 어, 거의 치일 뻔했다네. 뭐 했을 때? 길을 건너던 동안에. 과거형이죠. 여기 과거니까.
그자로
어이구, 좋아하다는 진행형 안 되니까 바로 likes 해주시고요. 이거는 현재 상태를 나타내는 거니까 현재 시제 써주는 게 맞고요. 잠 자고 있다. 시간을 보내다. 아, 뒤에 과거구나. 그러면 여기도 과거 진행해 주시다.
위에는 사실
빈칸에 알맞은 형태로 쓰라고?
이거 요거.
현재 그냥 상태를 나타내주는 거죠. 요즘에. 여기는 요즘에라는 말 때문에 is learning도 가능할 것 같긴 해요.
어, 그래? 어, 다행이다.
아, 뭐야, 나 고쳤는, 어,
어, 다행이다.
그다음에 여기는 wakes up이겠네요. 매일매일 그런다는 거잖아요.
아, 고쳤는데.
I was lying.
맞았어.
어젯밤에 그러고 있었을 때인 거잖아. 딱 그 딱 찰나의 시간인 거니까 진행형. The space shuttle made its first flight.
아,
첫 번째 비행을 언제 했다는 거? 천구백팔십일 년 졸라 과거죠. 완전 과거죠. If you don't hurry, 가정법이니까 you will be late for the meeting. 지금 안 서두르면 너는 이렇게 될 거야 라는 거죠. Long time ago 과거니까 made가 되겠네요.
어, 롱타이모 비비.
오래 전에 과거잖아요. 워크북이 더 쉽네. 아, 보자. 어, 삼 번이 틀렸죠? 시간의 부사절에는 미래 시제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죠? 아, 숨차. 이 번이 틀렸네요. 가지다를 지금 진행형을 썼죠. 가지다는 진행형 불가능하다고 했죠? 잘하셨을 거라 생각 들고요.
맞았어.
완료. 이거는 가버렸다니까 당연히 결과 아닙니까? 생각해본 적 있냐는 경험이고요. 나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그래왔다라는 거네요. since가 있으니까 계속이겠죠? 아니고요. 어, 어, 올려주세요. 누군가가 내가 어제 샀던 가방을 가져가 버렸대요. 그럼 삼 번이 결과가 되겠네요. 아이고, 삼 번 체크. 삼 번이 정답이죠. 가져가 버려서 지금 없는 거잖아.
음,
마찬가지로 결과인 거죠. 얘는 최근에 배웠다라는 거니까 이것도 계속이 되겠죠. Recently랑 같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다음에 이 번 Hugh Jackman has lived, has visited South Korea. 몇 번이 나오네요. 그럼 이거는 딱 봐도 경험이겠네. 일 번 아닙니까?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three times, several times. How long? 이랑 for이랑 since, 뭐 recently 이런 거 같이 쓰이니까 어디 갔니? 사 번이 되겠네요.
어, 이건 맞았다.
응. How long for since recently 맞지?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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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recently가 완료구나. 얘가 for, since, how long이 계속이고 recently가 완료네요. 완료.
네, 네.
Just already 니 단어 쳤어? 응.
네, 방금 쳤는데요.
응. 오케이. Just already yet이랑 recently가 같이 나오네. 그 다음에 사 번. 어, already 보이네요. 우리가 금방 봤던 just already yet이니까 정답 사 번이겠죠? 그 다음 어법에 맞는 거 고르랍니다. 아, 지금 찾을 수 없는 거잖아. 현재랑 연관 있는 거니까 has lost겠죠. 잃어버렸는데 지금까지 잃어버린 거니까 현재가 안 가지고 있는 건 거야. 만약에 이게 잃어버렸다라는 과거가 나오면요. 지금 그걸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 현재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현재에 대한 정보가 있을 때는 현재 완료 써주시면 돼요. 아직 못 끝냈다라는 거니까 haven't finished. 그냥 여섯 시부터 기다렸다라는 거네. 기다려왔다. 자, 여기는 천구백삼십구 년이라는 확실한 시간 표현이 있기 때문에 과거 시제 와주시고요. 아, since 보이네. 현재 완료 아닙니까? 다음에 여기도 뭐 어제라는 확실한 표현이, 과거 표현이 나오기 때문에 stole 해주시면 되겠죠. 알맞은 답 고르랍니다. 어법상 바른 문장. 하, how long이니까 has been이 맞을 거고 다섯 살부터 피아노 쳐왔다는 거니까 has played가 될 거고 아, 너가 너무 많은 시간을 써오고 있다고 생각해. 삼 번이 되겠네요. 이거는 다 몇 분 전에 과거 시제니까 saw가 돼야 되겠고 이건 뭐야? have been ing 돼야 되죠? visiting 돼야 돼서 얘는 틀렸네요. 틀린 거 한번 봅시다. Green curry 먹어본 적 있냐? 어, 있지. 나는 그거 내가 방콕 갔을 때 먹어봤다. How long 얼마나 알아왔냐? We have been friends since we were five. 그렇죠. When did you visit Paris? You mentioned that you've been there. 너 가본 적 있다 그랬잖아. 아, 삼 번이 틀렸네요. Last summer라는 확실한 과거 표현이 있으면은 방문해본 적 있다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과거 표현이 있을 때는 현재 완료 쓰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자, 과거 완료는 일 번에서 오 번까지 지연이 나와서 한번 써보죠.
저요?
응. 아. 와, 오늘은 채점 못하고 퇴근하겠다. 니네 시험 내일 채점해줄게. 아, 아, 어, 와, 어떻게 살아있지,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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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지?
아, 삶을 종료하고 싶다. 너무 힘들어서. 어. 어, 힘들어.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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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선생님, 이거 안 되네.
왜 안 돼?
이걸로 해야 되나?
어? 왜 안 돼? 잠시만. 터치아웃 맞는데? 왜 안 돼?
네? 태블릿, 태블, 태블릿 있어서 안 되나?
이게 뭐야? 뭐야? 이거 터치가 왜 안 되지?
되긴 되는데. 안 되긴 되는데.
잠시만요. 나봐.
어.
왜 이래? 터치아웃 맞는데? 아, 이게 뽑혀져 있었네.
어허.
네.
됐다, 됐다. 삼, 육이 제일 낫다. 그죠? 아, 아이, 아이, 에라 모르겠다.
아, 힘들어. 아, 왜? 아, 죽을 것 같다. 열두 시? 응, 다섯 시부터 먹어서. 아, 어떤 미친 사람이 일곱 시간을 마시냐?
음,
음, 살짝 기억 없다. 음, 죽을 것 같다. 집에 가고 싶다.
음,
음,
음.
음, 제일, 제일 핫발이라서 그런 거 못한다. 음. <laughs> 아, 미쳤나 봐.
부담스러운데.
아니, 어제 친구가 사진 찍어준 거 봤거든. <laughs> 벌써 눈이 다 풀렸던데. 음, 일주일 동안 안 나갈 건데. 아, 이제, 음, 죽어 있어야지. 어차피 이십, 이십삼 일 날 약속 있어서 그 전까지 몸 사려야지. 뭐 하는데 지금?
아, 귀가 뜨겁다. 귀가 뜨겁다.
음, 재밌긴
좀 귀안에 상처 있어. 어, 나 귀안에 상처 있어.
아, 좋겠네. 아이고, 아이고.
저번에 보니까 귀안에서 누가 딱지 같은 게 나오더라고.
그래, 나 수업 마저야 돼, 이제.
말 같은 거. 니도 귀안에 상처가 있더라고.
그래, 나중에 봐.
그 지금 알고 있어. 아파 죽을 것 같아서.
어.
귀안에 상처 있어서.
그쵸? 아, 아, 아,
<laughs> 나 이거 새, 새로 쓰는 줄 알았어.
진짜 이상하다 했어.
아,
아, 밑에 거 어떡하냐.
왜 그래요, 쌤?
밑에 거 몇 바퀴 긴단 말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had 피피 써주시면 되고요.
아, 나 밑에 거 진짜.
자, 시영이.
어,
가라, 시영이.
에,
잠시만, 그거야.
에, me so tired.
아, 이걸 어떻게 안 보여.
Me so very so very tired.
어,
Me 어떻게 살아있는 거임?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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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전원 청구권 행사? 무슨 말인지 몰라요. 저한테 어려운 말 하지 마시고요.
가진 거 같지, 이거?
삭제.
어?
살아도 사는 게 아니야. 너 왜 내 펜 그렇게 잉크 막 써?
<laughs> 근데 이거 이쁘지 않아요?
나 사준 적도 없어.
리얼.
I am not okay. 아, 통일 오랜만에 보네. 음.
뭘.
야, 너 해군대장 써봐.
네?
해군대장 제도.
아, 잠시만.
어.
아,
이거 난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선생님 이거 이쁘지 않아요? 근데.
헤드, 레디,
나 지금 그런 걸 판단할 수 있는 머리가 아니야.
그래요? 그럼 영어 단어는 어떻게 했죠?
레디, 헤드, 아,
너 해군대장 빨리 쓰라고.
빨리 쓰라고.
B, Y,
음.
어, 어?
괜찮아.
아, 맞나?
할 수 있어. 백 번, 백 번이야?
어딨는데?
어디 갔지?
맞나?
이거 아닌데? 잘 안 돼.
음.
이건가? 아닌데. 아, 요거다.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올려놓고.
그,
나봐봐, 잠깐만.
오빠가 딸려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위에다 딴 데로 적으면 된다고. 아, 아, 여기도 한 장 있지. 아, 얘도 시험 한 개만 치고 갔는데.
아,
적었어? 아, 왜 말이 적어?
아, 잠깐만요. 기억이 안 나요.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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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이거로 시작했는지. 아, 나도 기억이 안 나. <laughs> 나도 기억이 안 나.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아, 근데 이거 장례식.
어,
아, 장례식 좀 뭐였더라? 펀 뭐시였는데.
나도 몰라. 나 적었는지 안 적었는지 기억도 안 나.
밸런스. 오늘 일찍 마치.
응.
어,
싫어?
안녕하세요.
얘 language를 왜 이렇게 이상하게 적었냐?
이건가?
아, 그러니까요. 어,
됐어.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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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필그림은 왜 다 못 적었지?
실그림이 뭔지 기억이 안 나요.
이거 순례자 아니야? 순교자?
아, 그래?
근데 그걸 왜 말해요?
어차피 못하니까 다 틀렸으니까 그거 안 말할 거잖아.
아, 뭐 하긴. 아, 어, 기억난다.
아, 맞는지 모르겠다, 근데. 지연아, 이게 맞을까?
맞겠지?
아,
딴 데가 아프면 팔꿈치 아픈 걸 이겼다.
Last week. 어, 어.
시영이는 그거 다 하고 나서
네.
온도 적으면 돼, 온도.
온도요? 아, 끝났는데 맞는지 모르겠네요.
아, 매겨줄게.
아, 뭔가 틀렸을 게 많을 것 같아요. 뭔가 그럴 것 같아요. 어? 힘 안 적었네? 보트 힘을 안 적어버렸다. 예.
어, bought him 하거나 bought for him 둘 다 됩니다.
보, 보, 어디요?
아, 저 온도, 온도요? 온도?
음, bought him 하거나 bought for him 둘 다 가능하세요. 사이에 for him 하셔도 되고 그냥 him 하셔도 되고.
힘을 빼먹었다.
음.
I had matter. 아, 좀 써야 돼?
Hadn't가 아니고 never이어야 되나?
I had. 근데 matter, matter이 어디?
그녀를 만난 적이 있다고 생각한 거니까 had met이지.
근데 matter이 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Met her.
아, 내가 띄어쓰기를 잘못했어.
아, 아, 아.
<laughs> 자리가 없다 보니까 붙였거든.
Met her 같은 소리 하고 있네. Met her.
Matter이잖아, matter, matter.
뭔, 뭔 헛소린가 했네.
아, 나도
Met her. Had met her.
띄어, 좀 더 띄었을 걸 그랬나 봐.
Matter로 보면 matter.
됐죠? 내립니다.
Matter.
Matter.
어법상 틀린 거 한번 볼까?
우와.
틀린 거 한번 볼까?
우와, 우리 이제 마지막이야?
아린이 마지막 거 하는 거 아니야?
어. 행복해.
그렇겠지. 근데 온도가 세 번째 거였는지 네 번째 거였는지 기억을 해야 돼.
아,
온도 그 스펠링.
온도, 온도 세 번, 에?
그 단어
사 번이 되겠네요.
열심히 해.
몇 번째인지?
안 돼,
세 번째.
세 번째인가?
틀렸어.
앞이 과거 시제면은 뒤에는 과거나 과거 완료 나와야 되는데 had gone to가 돼야 돼요.
염색을 한번 해보자. 온도 스펠링 몇 개인지 아는 사람.
뭐라고?
온도 스펠링 몇 개인지 아는 사람. 나 잊어버렸어.
잠만, 하나, 둘, 셋.
보자. 너는 왜 이 책 주려고 했어?
하나, 둘, 셋. 일곱,
이미 이전에 읽었어. 왜 걱정해?
한 여덟, 아홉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열,
열한 개.
열한 개라고?
열한 개.
어.
열한 개라고?
어.
이거 삼 번 틀렸죠? 내가 깼다가 돼야 되고 어떤
근데 되게 쉬워.
아까 두 번 생긴 거 기억나지?
카메라냐면 my
역시.
한 번 너무 헷갈렸는데.
father이 had bought가 돼야 되죠. 그 이전에 사줬던 카메라를 깨버린 게 되겠죠.
아, 사 번 체크해뒀어. 그치?
에?
삼 번이라고.
삼 번 헤드.
왜냐면 사준 게 먼저잖아. 사주고 나서 부순 거잖아.
어어어어.
그러니까 had bought가 돼야 되고 여기가 broke가 돼야 되죠.
내가 이걸 되게 어 잘랐단 말이야, 온도를.
아, 맞아. 너가, 어.
내가 아린이한테 온도계를 자르는 법을 알려줬어, 온도를.
내가 온도계를 적어볼게.
음, 자, 요거 이제 어린.
내가 아린이한테 온 내가 아린이한테 온도를 자르는 법을 알려줬단 말이야, 쉽게 하려고. 근데 내가 틀렸어.
오늘 저까지만 할게요. 컨디션도 별로 안 좋은데.
아, 그래서
자,
내일, 근데 나 내일 독해 어디부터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온도계.
아, 맞아.
얘들아.
온도계는 내가 기억나. 근데 온도
독해. 되게 쉬워, 근데.
얘들아, 우리 독해 어디까지 했는지 좀 찾아봐.
독해요?
그게 어디까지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모르는데.
Seven까지 하긴 했는데 seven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내가 찾아봐야겠다.
너무 얇다.
아니, 우리 원래 독해 하던 프린트 있잖아.
아, 그거요? 어, 나 갖고 있나?
그거는 내가 화석인이 있으려나? 어, 안 돼. 벌써 하나 틀렸어. 어떻게 망했어.
두 개.
망했어.
안녕.
있어? 오케이.
글쎄, 버렸을지도.
너 잘 안 버려서 있을걸?
아니야, 아니야.
요건가?
이게 만약에 온도계라 치면은 H가 들어간단 말이야.
별로 그런, 별로 아닌데. 요건가? 비교 구문?
그거 뭐야? 어? Ten? 어머. 난 요거야.
요건 거 같기도 하고. 챕터 텐 비교 구문. 이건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챕터 좀 앞부분일 텐데.
뭐야?
그거는 이 권 아니야? 삼 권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맞는 것 같아.
요거까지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에이씨, 뭐야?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아, 이거 필그림은 못 고쳐요.
네.
필그림 뭐야?
실내자.
아, 그거? 아, 아까 쌤이 말해서. 아까 쌤이 말해서 못 고친다는 건가?
아하, 아하. 어, 틀렸어요. 여기 있다.
Because I 뭐 떨어뜨렸나?
어, 여섯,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하! 열한 글자라고?
아, 그렇네요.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독해 어딘지 빨리 찾아야 돼요. 수고하셨습니다.